안녕하세요. 인캐드장의 별장, 객체 선택 방법 시간입니다. 점, 선, 면 등 그려져 있는 모든 대상을 선택하는 몇 가지 방식을 알아보겠습니다. 클릭, DRAG, L, P, R. 우선 대표적인 선택 방법 두 가지로 클릭과 DRAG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한 개씩 선택하거나 DRAG해서 여러 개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좌에서 우 DRAG, 파란색 영역 지정, 우에서 좌 DRAG, 녹색 영역 지정, 울타리 영역 지정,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또 다른 성격의 객체 선택 방법인데요. 다시 선택을 할 경우 마지막 Last L, 바로 전에 Previous에 P가 있고 선택에서 제외 Remove R 이렇게 있습니다. DRAG해서 여러 개의 객체를 선택하는 방법 중 첫 번째, 좌에서 우로 DRAG를 하면 파란색으로 영역을 지정해 줍니다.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 카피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카피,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 카피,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 Erase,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 Erase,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 Move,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 Move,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
왼쪽부터 DRAG해서 선택을 하면 객체가 영역 안에 완전하게 포함될 때 선택 대상이 됩니다. 우에서 좌로 DRAG를 하면 녹색으로 영역을 지정해 줍니다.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에서 왼쪽 위. 카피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C, 카피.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에서 왼쪽 위. Erase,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 Erase, 오른쪽 아래에서 왼쪽 위. Move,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 Move, 오른쪽 아래에서 왼쪽 위. 오른쪽부터 DRAG해서 선택할 때는 객체가 영역 안에 완전하게 포함된 것과 걸쳐져 있는 것까지 선택 대상이 됩니다. 객체를 선택할 때 울타리를 쳐서 영역을 지정해주는 방법입니다. 카피 먼저 해보겠습니다. 카피, 객체 선택, F, Move, Fence에 F, Erase, F.
이번에는 클릭과 DRAG가 아닌 L, P, 그리고 R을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명령어들 중에서도 Copy, Move, Erase가 있는데 명령어 엔터를 한 후에 마지막 선택한 영역 또는 객체를 다시 선택할 때 Last, L, 바로 전에 선택한 영역 또는 객체 다시 선택, Previous의 P, 선택한 영역 또는 객체에서 제외시키기, Remove의 R 또는 Shift 이렇게 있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카피, 객체 선택, 또 카피, 마지막 Last, Move, 바로 전에 Previous의 P, Erase, Last와 P, 또 카피를 해보겠습니다. 객체 선택 여러 개 중에서 Remove, 제외시키기 R, Erase, P, Move, Last, Copy, Remove, R, Erase, P. 오늘의 별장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